드디어 짭고네의 부캐인 짜페를 만든 창고네. 지금은 받을 수 없는 성장 캡슐을 사용해 백 레벨을 만든 뒤 스쿼드 모드를 체험했다가 호되게 당했고, 본캐인 짭고네는 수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주간 숙제하는 걸 까먹어서 짭고네 스케줄표대로 주간 숙제와 일일 숙제들을 다 해준 뒤 푹 쉬러 가려고 하는데 안타깝게도 피로도를 다 쓰지 못해 강제로 창고네한테 붙잡혀 남은 피로도를 다 쓰고 종료하게 된다. 현재 짭고네와 짜페의 레벨은 백오 레벨. 생각보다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얘네들은 도대체 언제쯤 파죽성 노멀을 보낼 수 있는 걸까?
창고네 던파일기.
조안페레로의 항해일지는 조안페레로를 누르고 입장을 누르면 갈 수 있고 모험단 레벨에 따라 갈 수 있는 입장 횟수가 달라지는 특이한 던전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가야 될 던전은 두 가지인데요. 입단 시험장은 재련을 할 수 있는 재료인 강렬한 기운을 주는 던전으로 세 판을 다 돌리면 강렬한 기운 삼백 개를 주니 독공캐인 직업이 가면 좋은 던전입니다. 여기서 독공캐는 독립공격을 주력으로 쓰는 캐릭터의 준말로 일어에서 알려드렸으니 굳이 설명 안 해도 괜찮겠죠? 그 다음 내성은 rarity soul을 주는 던전으로 중간에 토끼 모양이 있는 방을 깨면 확정적으로 레전더리 소울을 한 개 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토끼방이 뜬다면 꼭 가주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로 레전더리 소울을 왜 모으는지 궁금한 분들이 계실 텐데요. 레전더리 소울은 재질 변환할 때 주로 소모되고 에픽 소울은 힘의 정수로 변환해 옵션 성장이나 레벨 이관을 할 때 주로 소모가 되는데요. 에픽 소울은 대부분 불멸의 의지를 통해 수급하거나 경매장을 통해 힘의 정수를 구매하기 때문에 딱히 부족할 일이 없지만 레전더리 소울의 경우 재질 변환을 자주 하면 부족해질 때가 많기 때문에 되도록 많이 모아두는 편이 좋습니다. 지하고성은 지금은 쓰지 않는 초대장을 주는 던전으로 갈 필요가 없고 마지막 잊혀진 땅은 수리비를 아끼기 위해 활용되는 던전인데요. 짭고네는 잘 활용하지 않아서 사용법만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잊혀진 땅에서 네임드를 잡으면 열쇠를 주고 열쇠를 통해 보물상자를 열 수 있는데요. 보물상자를 통해 일정 확률로 수리 쿠폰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수리 쿠폰으로 모든 장비를 다 수리하고 나오는 방법이 이 땅 수리법이라고 합니다. 단 이 행동은 하루에 한 번만 사용 가능하니 신중하게 써주는 게 좋겠죠?
では素晴らしい提案をしよう。お前も鬼にならないか？
ならない。
Go stop build란 창고네가 작명한 구린 용어로 해당 표는 요렇게 생겼는데요. Go 상태일 때는 다음 단계의 명성을 만족할 때까지 아무 템을 맞추는 방식이고, 스탑 상태일 때는 해당 조건을 만족하기 전까지는 해당 단계를 이용할 수 없지만 해당 조건을 만족했다면 파티를 통해 더욱 쉽게 진입해 쉽게 spec up을 할 수 있는 방식을 말합니다.
즉, 우리는 만 팔천이 될 때까지는 아무 백오제 에픽 풀을 맞춘 뒤 파죽성 노멀을 갈 명성을 맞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만 팔천이 되면 천천히 내가 맞출 세팅들을 하나씩 완성시키면서 파죽성 익스를 갈 명성과 세팅을 만든 뒤 세팅을 완성한 상태로 파죽성 익스를 가는 게 우리의 최종 목적지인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빌드를 적절히 사용하려면 어떤 세팅을 맞추고 어떤 던전을 저격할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때문에 해당 빌드를 사용하려면 내가 어떤 세팅을 맞출 것인지 미리 정하고 움직이는 게 올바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세팅에 대해 알아봅시다. 세팅에 대한 모든 종류를 알고 싶다면 창고네 세팅 가이드를 보면 어떤 세팅들이 있고 또 어떤 세팅이 유리한지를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할 얘기는 그런 기본적인 얘기가 아닌 현 메타에 맞는 세팅을 활용한 변형템 세팅을 할 건데요. 사월 이십팔일 기준 현재 메타는 기존 과소모에 다른 걸 추가로 붙이는 상변 과소모 세팅이 가장 무난한데요. 여기서 우리는 빙결사라는 직업의 장점을 이용해 빙결 과소모 세팅을 할 건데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적인 순수 과소모 세팅이라면 짭고네의 목표는 약간 변형시켜서 무력화를 강하게 하는 세팅을 맞출 겁니다. 단, 이 세팅으로 가면 고유 드랍 에픽을 세 가지나 모아야 하기 때문에 세팅을 완성하기 전까지는 나사오삼님 던전을 고정으로 가야 하고 황혼의 수정 사백 개를 모아서 귀걸이를 구매하기 전까지는 해당 세팅을 완성할 수 없는 단점이 존재합니다. 그 때문에 초반에는 순수 빙결 세팅 위주로 갔다가 파죽성 노멀을 갈 스펙이 되면 그때 세팅을 변형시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세팅을 맞추실 때 자유롭게 맞춰도 되지만 무자본 유저의 경우 절대 가면 안 되는 에픽이 존재하는데요. 자본 세팅의 경우 creature 스무 개가 있어야 하거나 아바타 백이십 개가 있어야 하는 등 던전 속 페널티는 존재하지 않지만 조건을 맞추려면 돈이 엄청나게 들기 때문에 여기 있는 템들은 피하는 게 좋고, 무큐 과소모의 경우 무큐를 엄청 많이 소모하는데요. 특히 이 구속된 자유팔찌를 사용하게 되면 한 판당 무큐 소모량이 천 개가 되는 등 말도 안 되는 소모를 하기 때문에 감당할 수 없어서 비추천합니다. 마지막 기절 세팅은 핵심 에픽 중 하나인 마그넷 링을 끼고 장비 조작키 입력 시 황금 큐브 조각을 소모하는데요. 이 에픽을 끼고 하루 피로도를 다 소모하는 순간 황큐 이천 개를 소모하기 때문에 매일 육백만 골드를 소모할 자신이 있는 사람만 사용하기 좋은 세팅입니다.